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네덜랜드2-100% 가이드 영상이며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며 모든 수집품 및 서브 퀘스트까지 다룰 예정입니다. 보물찾기나 실종자 찾는 퀘스트들은 맵을 이리저리 옮겨 다닐 수도 있어서 따로 묶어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맵을 여러 번 돌기 때문에 맵에 순서를 붙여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모나크 스튜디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여길 먼저 온 이유는 어, 여길 하고 넘어가야 이제 마지막 그 위치에서 서브 퀘스트를 연결해서 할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부터 하는 걸좀 추천드립니다 네, 먼저 여기 이 퀘스트는 그 베니스 에벤에서그 라디오 연락 바꿔야 되죠 만약에 이 퀘스트가 없다면 그 라디오 한번 베니스 에벤에서 바꿔 오시고요 일단 다 잡아 주도록 합시다 얘왜 이렇게 몸빵이 세냐? <목소리> 아이고. 아, 대화해주고. 이제 dd99, dd09? dd09라는 이 로봇을 데리고 댕겨야 됩니다. DD will find Seb. Just keep it down, okay? Be l i k the beep in DD. 우리 애들 잡아 줘야 될 거고. 억으로 잘 끄네. 아직이야.

됐구나 다행이다 아 보호 걸린 줄자 가는 길에 여기 5번 있죠 5번 쪽에 가서 여기서 스코프가 있을 거예요 여기 이거 먼저 확인하고 갑니다 Hello, great flood destroys human civilization often sent by one or more deities in an act of divine retribution no comically timed interjections d.d 여기 여기 놔두고 이제 또 싸워야 됩니다. 그냥 딥 디디를 요따 던져버릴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를 돌려주면 끝납니다. 말하고 이러면 완료됐죠? 됐고 자 아, 여기 7번 아래쪽에 있는 이 컨테이너 여기, 서 스코프 이거 스코프를 다 까고 일단 갈게요 그리고 아마 여기, 일텐데 여기. 컨테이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다 여기, 그 빠른 이동 포인트 있는 지점으로 후딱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는 도중에 이쪽에서 네임드 만날 수 있거든요. 켈리족, 롱지티그라는. 네임드 만나면 찾고 가세요. 켈리 조의 가방 열쇠 얻을 수 있고 마른 이동 포인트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야, 돌아오게 되면 서브 캐스트가 또 있을 거예요. 무전으로 대화하고. 자 다시 테라를 만나러 가는데 가는 도중에 네임드 인 한번 둘러볼게요. 아 여기 있네요. 위치는 여기 7번 위쪽에 스페이 폭스 얘가 그 하수도에서 올라왔거든요 맨홀 가고 이게 잡아서 열쇠 얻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금고 까고, 그 다음에 여기 금고도 까고, 그 다음에 어, 서브캐스트 하러 갈게요. 다 해놓고. 자, 다음은 여기. 어, 뭐고. 얘는 이름은 네임드 같지만 네임드 아닙니다. 계속 챔 되더라고. 얘네들 죽여도 아무것도 안 줘요. 얘네들 그냥 유명 연예인인가 봐, 아니면 직원 이름이라든지. 자, 여기 와서 서브 캐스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How you do? Captain, first of 아, 7번으로 들어가야 되죠. 7번 세트장 들어와서 애들 다 죽여야 되고. 여기 있니? 어우 First officers log supplemental. After dealing with a zombie ambush, we will use a time portal to jump back into 1970s New York. I will wear a beanie to hide my alien fro. 여기서 여기 올라가요? 혹시 차 하나 있고 이제 3개 조사하면 되거든요. 마지막 하나가 어딨더라? 그냥 가운데네요? 이게, 좀 키링마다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위치가. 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자, 밖에 나와서 애들 끌어옵니다. Are you going still alive out there all right captain just baiting a trap for the zomboid then semari semari man what in your favor don't worry about about using the special effects those zombies won't know what hit them very nice <laughs> 됐고 이걸 이제 길을 내려요 얘가 잘 안와요 근데 이걸로 전기를 좀 매기고 싶은데 얘가 잘 안와 그냥 가서 팰래 감정 따위 아니, 아이 진짜 어디 가는 거야? 하, <laughs> 기다찬네 <피> 열받네. <laughs> 어 뭐, 여기로 갈 줄은 아니 밑에 맛있는 거 많을 텐데 왜 여기 와서 먹냐? 아 어? 어디 간 거야? 아니 저기요. 왜왜 왜 이러는 거야 이게? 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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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니? 아니 어이 너무 짜증나네 진짜. a <laughs> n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어디도 안다는 거야? 아... 어. 자, 이렇게, 어, 완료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어, 그, 뭐지? 아마 실종자가 여기 있을 거예요. 실종자 퀘스트가 아마 있을 텐데, 그거는, 어, 다른 영상에서 그냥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놔야 이제 마지막 어 그쪽에서 마지막 지역에서 조금 동선이 깔끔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